어서 오세요. 몇 분이세요? 어서 오세요.
예약 손님들이 이제 막 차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이제 몰려들고 있어요. 저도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빌지가 계속 나와서 나중에 보시면 이게 줄줄이 이어질 겁니다.
아니 이거 너무 이거 심한 거 아닌가요? 이거는
요 정도는 이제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본의 아니게 이 가게를 지금 받아가지고 장사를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네.
옛날에 그냥 돈으로 받을 걸 하는 뭐 그런 후회 같은 건 좀 없나요?
후회는 없었고 그 돈을 받을 수 있을까 그 걱정은 했었던 것 같아요. 다행히 뭐 가게 보증금이 어차피 묶여 있으니까 뭐 그거 한편으로 좀 위안을 삼았고, 여기 같이 있는 직원들이랑 하면은 다 성공할 수 있겠다 생각을 해서 한편으로 두려움보다는 저는 도전이라는 설레임이 좀 더 컸던 것 같아요.
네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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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출연자분이 누구실까요?
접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네, 네, 잘 찾아오셨습니다.
제가 잘 찾아왔네요.
여기가 좀 길 찾기가 좀 어려우신데, 저는 이제 오늘 들어온 이제 고기 정리 안 해주면은 핏기가 좀 잘 생길 수 있어서 지금 고기 정리를 하고 있었어요.
네. 뭐 하고 계셨나요? 네. 네. 오늘 장사 준비 중이셨던 거네요.
네, 네, 맞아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경기본부 일행 솥뚜껑 삼겹살을 운영하고 있는 김경태라고 합니다.
지금 나이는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지금 나이는 31살입니다.
아, 지금 31살에 고깃집 사장님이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오늘 옆에서 어떻게 장사를 해가시는지 한번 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밀착 취재해 주시죠.
아, 네. 밀착 취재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한창 고기를 정리 중이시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오픈이 몇 시인 거예요?
네. 평일에는 4시에 진행하고 있고요. 토요일이랑 일요일은 3시에 오픈을 하고 있어요.
여기는 점심 장사는 그럼 안 하는 거네요.
네, 저희는 점심 장사는 안 하고 저희가 워라밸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저랑 직원들 근무 시간 한 7시간 정도?
누구의 워라밸을 중요하게 생각하나요?
그 피크 기간 때 매출 확 올려서 빨리 퇴근하고 내 개인 시간 확보하자, 이 마인드가 좀 제일 큰 것 같아요.
네. 그럼 4시가 오픈이면 퇴근은 몇 시에 하시는 거예요?
퇴근은 보통 11시 정도에 하고요. 주방 마감이랑 청소 좀 하면은 한 11시 반 정도?
네.
저희가 10시 이후에는 손님들이 좀 많이 없어요. 그 이후에는 저희가 좀 퇴근이 좀 빨라질 수도 있고 좀 유동적으로 하는 편이긴 해요.
보통 딱 여기서 문 닫고 자동차 키에 이제 시동을 딱 거는 순간이 한 11시 반 정도 되는 거네요.
그쵸. 네.
고깃집 하시는 분들은 본인들만의 그런 좀 숙성 방법이 있던데 고집하는 숙성 방법 같은 게 좀 있나요?
네. 저희는 숙성 방법을 쓰지는 않고 대신에 이제 도축을 좀 최대한 신선하게 해서 신선한 고기 맛을 좀 드릴 수 있게 당일 소진하는 방법으로 사용을 많이 하고 있어요.
아, 그날 들어오면 그날 다 나가게끔 만든다 이 말이네요.
네. 네.
사장님 지금 여기는 냉장고 아닌가요?
냉장고 겸 예약 손님들을 적는 메인 보드판입니다.
이거 화이트보드판.
화이트보드, <laughs> 메인 보드의 화이트보드판입니다.
화이트보드판으로 지금 쓰고 계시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오늘 예약 손님들이 많은가 봐요.
네, 오늘 예약 손님들이 원래 30분이 있었는데 30분이 아침에 당일 취소를 하셔서 오늘 좀 문제가 될까 싶었지만 또 다른 예약 손님들로 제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네.
피디님이 오셔서 장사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제가 약간 복을 몰고 왔다 이런 말씀 지금 하려고 하는 거네요.
아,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8분이시네요. 네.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손님이 벌써 오셨네요.
네, 이제 식사를 좀 빨리 하시러 오시는 분들도 있어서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장사 계시네요.
네, 이제 본격적으로 장사 계십니다. 앞쪽에서 예약 도와드릴게요. 저희가 일단은 예약표를 한번 확인해보고. 어서 오세요.
사장님 지금 예약을 하러 지금 매장에 방문하신 거네요.
네, 저희가 방문 예약도 받고 있고 오피스 상가가 많다 보니까 직접 이제 가게로 와주셔서 예약하시는 분들도 더러 있거든요.
네. 아, 여기 상권이 오피스 상권인 거예요.
네, 여기 오피스 상권이어서 앞에 보면 이제 관공서도 있고 직장인분들이나 공무원분들도 많이 식사하러 오시거든요.
상권이 그러면은 좀 괜찮은 거 아닌가요?
근데 여기 상권이 원래 그렇게 좋은 상권은 아니었어요. 여기가 말하면은 전에 뭐 족발집도 했었고 순댓국집도 했었는데 다 그 자리가 망했었거든요.
네. 그 전에 했던 업종들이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뭐 직접 전단지도 돌리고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해서 이제 여기를 좀 잘 나가는 매장으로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망한 자리를 지금 끌어 올려서 지금 장사를 하고 있는 거네요.
네, 네, 지금 멱살 잡고 지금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수면 위로.
네.
여기서 고기를 써시면은 손님분들이 드시면서도 아, 저기 고기 작업하는구나 이런 걸 다 볼 수 있겠네요.
최대한 이제 손님들이 믿을 수 있게 드실 수 있도록 저희가 가게 구조도 이렇게 설계를 해놨고요. 앞에 보시면은 고기들도 진열이 잘 돼 있잖아요. 최대한 신선한 고기 보시면서 드실 수 있게끔 가게 구조를 만들어 놨습니다.
아까 저보고 오늘 밀착 취재를 좀 해달라고 하셨는데 지금 사장님께서는 밀착 장사를 지금 하고 계시는 거네요.
네.
지금 손님들하고.
맞습니다.
이거는 뭔가요?
이제 고기 위에 올린 도마입니다.
아, 이게 손님들한테 다 하나씩 하나씩 나가는 거예요?
네, 이렇게 가지고 갈 수는 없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고기 도마 위에 예쁘게 올려서.
요것도 좀 아이디어네요.
네. 그리고 이제 저희는 좀 고기를 딱 정량 맞추진 않고요. 30g이나 50g 넘어가면 그냥 드리고 있습니다.
흔히들 말하는 그 퍼준다 약간 이런 거네요.
네, 퍼준다. 30g, 50g 이게 모으면은 그래도 저희한테는 돈이거든요.
아, 그렇죠. 그것도 돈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래도 손님들이 그 30g, 50g 때문에 불편한 게 없도록 고기를 서비스로 드리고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삼겹살 보면은 비계가 엄청 많은 부위들이 있잖아요. 이런 걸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맞습니다.
약간 손님한테 그대로 나가기에는 조금 민망스러울 수도 있잖아요.
그쵸. 삼겹살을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제 갈빗대 라인이라고 하는 건데 삼겹살 부위 중에서 가장 제일 맛있는 부위예요. 이제 이렇게 뼈가 있고, 네.
아, 이게 뼈가 있으면 갈비대인 거예요?
네, 뼈가 있으면 갈빗대예요. 근데 요즘에 좀 논란이 많았었잖아요. 간혹 가다가 손님들이 비계가 너무 많다 이러시면은 이런 뱃살 쪽으로 해서 교체를 해드리긴 하거든요.
아, 교체해달라고 하면.
네, 교체해달라고 하면 이렇게 살코기가 좀 많은 부위로 교체를 해드리긴 해요.
네.
근데 진짜 삼겹살 좋아하시고 좀 더 맛있는 고소한 맛을 느끼고 싶다고 하시면은 이 갈빗대를 드셔야 됩니다. 이게 못 먹는 지방이 아니거든요.
갈비. 아, 이게요.
네, 이 지방이 못 먹는 지방이 아니라 이게 이제 미출이라고 하는데 보시면 이렇게 지방이 늘어나죠.
네.
네.
그렇네요.
네. 이렇게 보시면 지방이 늘어나는데, 이런 고기는 이제 뭐 김치찌개용이나 뭐 된장찌개용으로 이제 들어가고 서비스로 이제 고기를 드리기도 하거든요. 상품성이 떨어지는 고기는 손님상에 나가기는 좀 힘들어요. 근데 요 붙은 이 지방은 맛있는 지방이다.
네. 아, 먹는 데는 문제가 안 되는데 이제 보기에 이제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있다 이 말씀이신 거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또 재미난 컨텐츠.
네? 뭐라고요? <laughs> 뭐라고요?
이게 저희 일행의 이제 재미난 컨텐츠인데, 이 문을 열 수 있어야지 진정한 일행의 직원이 있는 거거든요.
네. 재미난 콘텐츠요? 네. 아, 진짜 이거를 열어야만이 일할 수 있는 그 허락을 받을 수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소영 씨 한번 해보세요.
뭔가요? 오늘 뭐 첫 출근이에요? 왜?
아니요, 저희 원래 있는 직원입니다.
아,
에이스 직원입니다. 못 열고 있죠?
이걸 열어야만 직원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되나요?
안 될 것 같아.
오!
오.
합격이네요.
네, 이제 역시 일행 에이스 직원 예, 오늘 맘 놓고 이제 두 발자국 더 열심히 뛰면 됩니다.
네. 그럼 오늘 마음 놓고 일해도 되는 거네요, 지금? 아, 네. 아, 만약에 방금 못 열었으면 바로 퇴근했어야 되는데.
그럼 바로 퇴근했어야죠.
아, 열지 말할 걸.
네.
퇴근할 걸.
아, <laughs> 아, 또,
네, 이렇게 재밌게 잘 지내고 있어요. 이렇게 해야지 직원들도 재밌게 일할 맛이 나고, 저희 가게에 이제 다 보시면은 다 젊은 직원들로 구성이 돼 있거든요.
네. 네.
이제 여기가 다 회사원분들이 많으시니까 젊은 사람들끼리 장사하는 모습도 이렇게 좋게 봐주시고 해서 손님들이 더 많이 찾아와 주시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작업하시는 게 뭔가요?
미나리 추가를 하셔가지고 접어서 나가고 있어요.
아, 이게 미나리네요.
네, 생으로도 자주 드시거든요.
아, 미나리를요?
네.
어서 오세요. 몇 분이세요? 어서 오세요.
예약 손님들이 이제 막 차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이제 몰려들고 있어요. 저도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아, 지금부터는요?
네, 빌지가 계속 나와서 나중에 보시면은 이게 줄줄이 이어질 겁니다. 이게 또 하나의 또 마케팅이거든요.
아, 지금 이게 자랑하려고 지금 일부러.
맞습니다. 저는 안 뜯습니다.
<laughs> 야외에도 이렇게 테라스를 만들어 주시네요.
네, 원래는 이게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는데 여기까지는 장사가 가능해서, 네, 여기까지는 장사 가능합니다.
네. 네. 아, 여기까지는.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 불법입니다.
아, 야외에 이렇게 테이블을 좀 깔아드리면 손님들이 좀 싫어하거나 그런 건 없나요?
오히려 야장을 더 안고 싶어서 이제 예약하시는 분들도 더 많거든요.
네. 아, 여름에 시원하게 고기 드시려고.
네, 이제 환기도 잘 되고 여기 좀 이따 노을 지면은 경치가 또 이게 또 예사롭지 않거든요.
아, 예사스럽지 않은 경치가 또 나오나 보네요.
네, 네, 또 그림 같은 광경이 또 나와서.
이번에 항정 두 개요. 이번에 볶음면 두 개요.
일을 굉장히 잘하시는 것 같네요.
<laughs> 먹고 살려면 해야죠.
먹고 살기 위해서.
그럼요.
아, 손님분들이 한 분 한 분 이렇게 들어오실 줄 알았는데 시간대가 되니까 한 번에 확 몰려오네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또 특성상 회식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손님들이 빠지자마자 바로 또 찾네요.
2라운드가 아닌 1.5라운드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
아, 2라운드도 아니고 1.5라운드요?
네, 1.5라운드.
사장님께서는 지금 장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지금 저희가 크리스마스 때 오픈을 해가지고 지금 거의 한 6개월, 7개월 정도 돼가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니네요.
그렇게 오래 되지는 않았어요.
다른 업종들도 다 망해서 나갔다고 하셨는데 처음에는 장사하실 때 좀 어땠나요?
네. 저희도 장사가 안 돼서 전단지 홍보도 다니고 일단은 뭐 무조건 수그렸죠. 한번 식사하러 오시라. 오시면은 제가 기억해놨다가 뭐 된장찌개라도 서비스를 드리던가. 그때는 장사가 잘 안 되니까 스몰 토크를 좀 많이 진행했거든요.
스몰 토크라고 한다면 어떤 좀 토크를 하셨나요?
뭐 어디서 일하시는지 그런 걸 미리 파악해 놓으면은 저희도 뭐 나중에 회식할 때 도움이 되니까.
그런 것들이 지금 발판이 돼가지고 도움이 확실히 되고 있었던 거네요, 지금.
네, 맞아요. 여기 회사 대표님들도 많이 오시고 해서 이제 회식도 많이 잡아주시고 하세요.
여기는 지금 평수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희는 지금 한 40평 정도로 구성돼 있고 호실을 저희가 3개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계약하는 사람이 다 달라요.
그러면 월세도 따로따로 주고 있겠네요.
네, 월세도 따로따로 드려요.
그렇게 해서 그러면은 지금 여기는 세가 얼마나 나가고 있는 거예요?
한 달에 한 500만 원 조금 더 넘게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월세 한 500만 원을 이렇게 뽑으려면은 여기서 장사를 얼마 정도 해야 되나요?
네. 한 이틀이면 아마 다 뽑는 것 같아요.
아, 월세는 이틀에 다 뽑는 거네요.
네, 이틀이면 다 뽑는 것 같아요.
그럼 지금 여기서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고 있나요?
저희가 일평균 거의 한 평일에는 한 250 이상 정도는 하는 것 같고요. 제일 많이 팔았던 경우가 4시부터 11시까지 해서 380만 원. 네, 저녁 감상 380만 원.
저녁 장사만 해서 한 타임만 해가지고 380이면 굉장히 많이 나온 거 아닌가요?
네, 해서 한 두 바퀴 정도 돌았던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제 저희는 회식이 많아야지 많이 가져가기 때문에
그렇게 따졌을 때 한 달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고 있나요?
한 달 매출은 6천만 원에서 한 7천만 원 정도는 나오는 것 같습니다.
6천에서 7천이요.
네.
그러면 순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는 건 어느 정도 되나요?
한 1,500에서 2,000 정도? 물가가 이제 좀 변동이 될 수도 있어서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기값이 좀 소폭 상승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좀 가져가는 게 좀 적어질 수도 있고,
여름에 왜 고기값이 좀 오르나요?
돼지들이 물을 많이 먹기 때문에 물로 찬 고기들이 좀 많아진다고 해서 고기 관리가 좀 어려워서 삼겹살 가격이 좀 폭등한다고 하더라고요.
물돼지 하면서 제 배를 좀 보신 것 같은데.
아, 맞습니다. 이제 다이어트 좀 하셔야 돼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아, 예. 오늘 여기 지금 어떻게 오신 거예요?
아, 지금 회식하러 왔어요.
아, 회식이요?
네.
직원분들하고.
네, 맞아요.
식사를 좀 해보시니까 좀 어떤가요?
되게 고기가 부드럽고 맛있어요. 미나리도 나와서 다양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식사는 어떻게 맛있게 했는 모양이네요.
네, 계속 지금 먹고 있어요. 맛있어서.
술을 좀 많이 드셨나 봐요.
맞아요.
오늘 몇 병 드셨나요?
오늘 한 명 나갔나?
한 병이요?
고기가 너무 맛있어서 쭉쭉 들어가요. 최고예요.
아, 고기가 맛있어가지고.
네, 너무 맛있어요.
어떻게 먹는 게 맛있나요?
아, 이게 검정 소스가 진짜 맛있거든요. 이거 고기가 맛있으니까 그냥 먹어도 맛있다.
네. 맛있나요?
아, 야, 소를 부르는 맛 너무 맛있어요.
장사하시면서 사장님께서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나요?
네. 저는 일단 흔히 요식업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무리 음식 맛이 있어도 불친절하거나 이러면은 다신 그 가게는 안 갈 것 같거든요. 최대한 빨리빨리 응대를 해드리려고 하는 편이고, 일단은 맛이랑 친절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장은 나와서 이 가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알아야 되고, 저는 별로 오토 매장을 선호하진 않아요. 이런 고기 작업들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손님상에 올라가는 고기 품질이라든지 이런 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해선 고기는 제가 잡으려고 하는 편이고, 좋은 고기를 손님들한테 제공을 잘 해드려야 되니까 그게 가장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요.
지금 이게 고깃집을 운영 중이신데 그전에는 좀 어떤 일들을 좀 하셨나요?
제가 이제 치위생학과를 나왔거든요. 치위생학과를 졸업을 하고 치과에서 한 3년 동안 근무를 하고, 근무를 하는 동안 헬스 트레이너란 직업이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네.
좋은 조건의 타이밍이 와서 헬스장에 제가 좀 지분을 투자했었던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헬스장이 망하게 되면서 그 돈을 못 받았어요.
아, 원래는 돈으로 받아야 되는데
네, 그래서 돈으로 못 받고 이 가게로 대신 받았거든요.
아, 어떻게 보면은 좀 현물로 받은 거나 다름이 없네요.
네, 맞아요. 현물로 받았어요. 그래서 같이 트레이너 했던 그런 직원들하고 매니저들하고 같이 나와서 이제 고깃집을 차리게 된 거거든요.
네. 그러면 처음에는 고깃집을 할 생각이 전혀 없었던 거네요.
네, 처음에는 뭐 아이템도 뭐 어떤 걸 해야 될지도 몰랐고,
본의 아니게 이 가게를 지금 받아가지고 장사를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네,
옛날에 그냥 돈으로 받을 걸 하는 뭐 그런 후회 같은 건 좀 없나요?
후회는 없었고 그 돈을 받을 수 있을까 그 걱정은 했었던 것 같아요. 다행히 뭐 가게 보증금이 어차피 묶여 있으니까 뭐 그거 한편으로 좀 위안을 삼았고, 여기 같이 있는 직원들이랑 하면은 다 성공할 수 있겠다 생각을 해서 한편으로 두려움보다는 저는 도전이라는 설레임이 좀 더 컸던 것 같아요.
네네.
제가 여기서 일단 나이도 제일 많고 형으로서 뭔가 좀 책임을 져주고 싶다는 생각으로 이 고깃집이 좀 더 잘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그러면 그때 같이 일하셨던 분들을 다 데리고 온 거예요, 사장님께서?
네, 같이 데리고 와서 같이 장사하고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쉬는 날 같은 경우에 같이 여행도 가고.
어떻게 보면은 이 이야기가 말 그대로 일행 이 단어 하나에 다 포함이 돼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진짜 일행이 됐습니다.
사장님, 지금 이제 저녁 장사가 거의 마무리 단계로 접어들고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지금 저녁에만 지금 얼마나 팔린 건가요?
지금 매출이요? 지금 현재가 172만 6,500원인데 요거 다 합치면 아마 한 300만 원 정도 넘을 것 같아요.
네. 아, 지금 아직 계산이 안 된 것도 많으니까
네, 미결제 금액이 좀 있어서 추가적으로 오시는 분들 하면은 한 350만 원 정도?
거의 그러면은 7시간 만에 한 300만 원이 넘는 매출이 하루 만에 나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아니, 이거 너무 이거 심한 거 아닌가요? 이거는
아, 요 정도는 이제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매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네, 매일 이 정도는 나와요.
앞으로의 계획이 있으시다면 어떤 계획이 있으신가요?
네. 가게를 좀 더 확장시키고 싶고요. 같이 하는 직원들이랑 다음 아이템 생각해서 같이 잘 이끌어 가고 싶습니다.
지금도 자영업을 하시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런 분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
다들 뭐 경기가 어렵다고 하시는데 그거는 자기가 어떻게 만들어 가냐에 따라서 저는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신이 정말 해볼 때까지 부딪혀보고 안 되면 될 때까지 후회 없이 한번 도전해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인생스토리와 함께 이렇게 촬영을 해주셨는데 어떠셨나요?
오늘 인생스토리 PD님과 정말 좋은 시간을 보내서 너무 재밌게 촬영을 했었던 것 같고, PD님 생김새가 너무 동안이셔가지고 제가 좀 놀랐고, 또 제 30대 초반에 이런 작품을 하나 남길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영광이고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오늘을 발판 삼아서 더욱더 발전하는 30대 청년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인생스토리 화이팅!